네, 전국의 토쟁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입니다. 예, 비록 오늘 틀렸지만 예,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오늘은 진짜 다 틀려가지고 제가 좀 면목이 없는데, 예, 오늘은 반대 가서 먹었다고 해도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 예, 근데 이제 좀 제일 이해가 안, 안 갔던 경기가 뭐였냐면은 일단 뭐 필라 경기였는데, 아니 뭐 스트존이 뭐 공, 공이 한 개 두 개 다 빠지는 공도 전부 다 스트를 잡아 제껴가지고 진짜 평소 같아서는 배트가 안 나갈 공들인데도 이렇게 스트를 계속 제껴버리니까, 예, 타자들이 이상한 공도 계속 배트가 나가더라고요. 예, 오늘 주심 제가 메모 시게 해놓고, 예, 다음 배팅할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포토존 한번 보실까요? 예, 오늘은 일 조합 다섯 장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 조합도 이렇게 다섯 장 구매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경기 이제 양키스 언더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 양키 선발 우리 코르테즈 선수가 어, 키가 좀 작은 좌완 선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생각보다 피칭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예, 지금 시즌 두 경기 어, 상당히 좀 피칭 내용이 좋았는데, 예, 특히 우리 볼티가 예, 좌완에 강한 어, 우타 라인을 가진 팀 컬러인데, 어, 근데 이제 오 이닝 무실점에 예, 십이 삼진을 올렸죠. 어, 상당히 좀 임팩트가 컸습니다. 예, 양키의 강력한 불펜까지 고려한다면 어, 제가 볼 땐 클블이 낼 수 있는 맥시멈 점수가 한 사 점 정도라고 봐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클블은 우리 쿠안트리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예, 작년에 이제 갑토가 어, 언더로 재미를 가장 많이 봤던 선수죠. 어, 작년하고 크게 달라진 거 없는 모습입니다. 예, 근데 이제 제구력은 좀 더 좋아진 느낌인데, 예, 우타자 몸쪽 승부를 할 줄 아는 우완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지, 도날슨, 스탠튼, 어, 르메유, 토레스로 이어지는 이 양키의 우타 라인을 어, 전 충분히 막아낼 거라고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이번 시즌 양키 성적인데, 어, 최근 열 경기 성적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오 점이 맥시멈 득점이었습니다. 예, 방망이만큼은 진짜 좀 답이 없다는 생각이고, 예, 우타의 거포 라인 느낌은 좀 있는데, 예, 정교한 타격이나 팀 배팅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예, 이닝 소화력은 좀 떨어지지만 시즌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 코르테즈와 예, 양키 불펜이 클블 타선을 상대로 예, 꽁꽁 묶어낼 거라 봤고, 예, 그리고 양키 타선도 우완 크, 그 쿠안트리를 상대로 예, 다득점은 어렵다고 봤습니다. 예, 거기에 최근 mlb 전반적으로 좀 그 저득점 흐름이라는 것도 좀 고려를 해서 어, 저는 언더픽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다음 경기. 자, 이 경기는 이제 오프너 대결이죠. 예, 오프너 대결이라고 하면은 오프너 전문팀 우리 템파가 한 수 위라는 생각이고, 예, 시즌 무실점 피칭에 예, 올 시즌 오프너 대장이 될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 예, 우리 페예레이센이 이렇게 초반에 확실하게 막아줄 듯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 오늘도 초반부에 득점을 좀 해놓고, 예, 꾸역꾸역 이렇게 승리를 했죠. 어, 최근 타선이 좀 너무 답답한 모습입니다. 예, 최근 다섯 경기 총 득점이 구 득점일 정도로, 어, 지금 침체되어 있는 상태예요. 어, 좀 보스턴 하위 타순이 너무 좀 약한 게 아닌가 싶은데, 예, 오늘 후반부에 템파가 따라붙는 힘을 좀 보여줬었는데, 예, 그게 내일 초반에 좀 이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초반에 좀 저득점 흐름 속에서 템파가 가져가는 경기라 봐, 봐가지고, 어, 이렇게 좀 승이랑 언더 이렇게 둘로 나눈 경기입니다. 예, 보스턴은 잘해야 한 삼, 사 점 정도 낼 경기라고 봤어요. 자, 다음 경기. 자, 이 경기는 이제 분석이 딱히 필요 없을 정도로, 어, 정말 완벽한 타이밍의 경기라 봤습니다. 예, 볼티는 지금 시즌 연승이 없는 상태고, 예, 구위 좋은 우완에 이렇게 약점을 보이는 팀인데, 어, 근데 지금 상대 선발이 우리 그 신더가드죠. 예, 신더가드가 진짜 올 시즌에 완벽하게 부활을 했다고, 어, 전 생각을 하는데, 예, 시즌 두 경기 일 점 오구 방어에 영 점 칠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기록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로 우리 볼티 투수, 우리 와킨스 선수가 선발이죠. 작년 시즌 후반에 진짜 노답이 뭔지 제대로 보여줬던 선수인데, 갑자기 제구력이 완전히 무너지기도 하고 한번 맞아나가기 시작하면은 완전히 무너지는 경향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직전에 타선이 답도 없던 우리 오클 상대로 원정에서 좀 호투를 해서 방어율을 지금 이 점 이오로 세탁을 해놓은 상태인데, 근데 이제 시즌 첫 등판 밀워키전에서도 잘 던지다가 확 무너지면서 이렇게 삼 이닝 사 실점을 올렸었습니다. 네, 우리 엔젤이 지금 이번 시즌 트라웃도 있고, 어, 상당, 그 상당히 좀 파워가 있는 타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런 선수가 버티긴 좀 어렵다고 봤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배당을 생각을 했을 때, 아, 이 경기 솔직히 그 마인을 가는 게 맞거든. 아, 근데 이제 연패를 끊어야 되겠다는 강한 의지로, 어, 저는 일반승만 넣어봤습니다. 예, 배당 메리트가 없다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마인을 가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축구 좀 많잖아요. 예, 축구도 좀 몇 경기 좀 짚어드려 보자면은, 일단 저는 아스날 승 전 좋아 보였습니다. 자, 일단 뭐 맨유가 지금 현재 그 결장자도 좀 있고, 예, 그리고 지금 호날두도 어, 좀 최근에 안 좋은 일을 당해가지고, 어, 기분도 많이 안 좋아 있고, 예, 그리고 지금 맨, 그 맨유의 우리 페르난데스 선수가, 어, 경쟁심 없으면 팀을 떠나라, 팀 비하 발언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팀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반면에 우리 아스날은 어, 직전에 첼시까지 잡고, 어, 이렇게 좀 분위기를 탄 상태고요. 예, 그래서 아스날 승 좀 좋아 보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저 아탈란타 승도 좀 좋아 보였는데, 자, 아탈란타가 지금 뭐 리그 삼 연패 중이긴 한데, 아, 그래도 이제 그 유로파 끝났잖아요. 예, 그럼 이제 아탈란타 좀 분위기를 차고 반등을 할 타이밍이지 않나. 예, 거기다 지금 우리 일리치치도, 예, 복귀하기도 하고, 일리치치 이, 이 친구가 패스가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예, 반대로 지금 베네치아는 좀 결장 이슈도 좀 있습니다. 어, 뭐 미드 수비 두 명 뭐 이렇게 결장이 있는데, 예, 저는 우리 아탈이 어, 좀 이렇게 리그 경기 어, 좀 열을 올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네이멘 아약스 저 삼 점 오 오버 좀 좋아 보였는데요. 자, 일단 뭐 이거는 뭐 승패 자체는 뭐 옆집 할머니가 와서 보더라도 일단 아약스가 좋아 보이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배당도 많이 낮게 받았고, 예, 그리고 맞대결 성적도 만나기만 하면 아약스가 그냥 개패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왜 아약스 마인을 안 가고 이걸 오버를 골랐냐? 일단 우리 파스빌 선수, 어, 주전 키퍼 선수인데, 예, 이 친구가 빠지고 나서 진짜 아홉 경기 동안 아약스는 어, 그 계속 연속으로 실점을 맨날 하고 있단 말이야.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아약스의 큰 약점이거든요. 예, 그리고 혹시나 우리 네이, 그 네이메헌이 이렇게 그 저 골을 못 넣더라도 어, 제가 볼 때 아약스 혼자서도 네 골은 가능할 거라 봐서 어, 저는 오버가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남은 경기들 좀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일단 뭐 프라이부르크 승, 어, 이건 뭐 동기부여에서 차이가 이미 너무 많이 나는 경기였고, 예, 그리고 레스터, 에, 에스턴 빌라, 어, 이 경기 오버는 일단 뭐 레스터가 최근에 홈에서 잘하긴 했거든. 예, 근데 이제 이십일 일날 경기 뛰고 왔단 말이야. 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모든 스포츠는 공격보다 수비가 더 어렵습니다. 더 힘들고요. 어, 솔직히 내가 볼 때는 레스터, 레스터 시티가, 예, 좀 먹힐, 한 골 먹, 한 골 정도 먹힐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턴 빌라도 최근에 수비력 좀 엉망이고 해서, 예, 둘이서 좀 이렇게 치고 박는, 예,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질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뉴캐슬 승. 자, 지금 뉴캐슬이, 예, 삼 연승 중이죠. 예, 당연히 우리 노리치 시티보다, 아, 노리치보다는, 예, 모든 게 낫지. 모든 게 나은데 변수가 있다면 뭐가 있겠어요? 예, 우리 뉴캐슬이 지금 일정이 좀 빡세기도 하고, 예, 결장도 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뮌헨 승도 좀 좋아 보이는데요. 자, 뮌헨은 자, 그 오늘 경기에서 이렇게 좀 다수의 그 부상 복귀자들이 좀 있습니다. 예, 반면에 우리 돌문은 부상 병동이죠. 지금 뭐 다 빠졌어요. 예, 그렇다 해가지고 뮌헨이 지금 그 저 일정이 빡센 것도 아니고 널널합니다. 육 일 뒤에 마인츠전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알크마르 승, 뭐 이거는 알크마르가 아직, 어, 삼 위에 대한 동기부여가, 동기부여를 아직 잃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좀 노려볼 만한 그런 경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헬라스 베로나랑 삼프도리아, 이 두 팀은 일단 득점력에서부터 차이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예, 시즌 득점력 보면은 베로나는 지금 오십팔 점을 올렸고, 예, 삼프도리아는 예, 사십 점밖에 못 올렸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제가 오늘 분석 진짜 이렇게 장고하면서, 예, 엄청 많이 했었는데, 예, 이렇게 모든 경기를 다 보여드리진 못했습니다. 예, 더 궁금하신 경기 있으면은 분석방 오셔가지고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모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